에게 미래를 맡길 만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.
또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요. 그동안 고민 많이 했는데요. 여길 떠나면 이곳에서의 일은 모두 잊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요.
잊고 싶어? 나를?
네. 인생은 길고 새털같이 많은 날이 있는데 서희도의 여자란 타이틀을 달고 새삼 시작하는 거 부담스러워요. 내 계획 속에 서희도라는 사람은 없어요.
거짓말하지 마. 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?
왜 거짓말을 하겠어요. 거짓말할 이유가 없잖아요.
그러면 그동안 왜 내 곁에 있었는데? 지난 시간 우리가 나눈 건 뭐야? 다 장난이었어?
기억하죠? 선생님을 밟고 올라가서 성공하라고 했던 말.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.
그만해.
성공하고 싶어서 선생님을 이용했어요.
그래. 우리 그만하자. 난 호텔에서 지낼 거니까 더 이상 집안일을 신경 쓸 필요 없어. 패션위크 끝날 때까지는 여기 있어도 되고. 너 좋을 대로 해.
좋은 이별이 우리에겐 있을지 몰라. 우린 남이 되더라도 미워는 하지 말아요. 언젠가는 꺼내야 하는 얘기라면 내가 말할게.